안녕하세요. 경동하우징입니다. 오늘은 공릉동에 있는 준공 현장에 방문했습니다. 오늘 공릉동 현장은 엘리베이터 설치, 내외부 리모델링 공사를 진행한 현장입니다. 기존 건물은 지하 1층, 지상 5층, 연면적 216평 규모의 건물로 용적률이 법정 기준보다 약 50% 이상 초과되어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이런 건물의 경우 신축을 진행하게 되면 어떨까요? 우선 34평 정도를 법정 기준에 맞추기 위해 줄어들고, 뿐만 아니라 주차 대수가 현행 기준으로 바뀌기 때문에 대지 안에서의 건물 크기는 더 작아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런 건물은 반드시 신축보다는 대수선을 통해 건물을 리모델링 하시면 더욱 높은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경춘선 숲길이 위치해 있어 입지적으로도 충분히 좋은 메리트를 가지고 있고, 유동인구도 많은 편이라 추후 1층은 소매점 등이 나갈 것으로 보이고, 공릉역에서 도보로 10분 정도 걸리는 접근성 덕분에 2층에서 5층은 사무실로도 충분히 임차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기존 건물의 용도는 어땠을까요? 기존 건물은 착공 전 주택에서 사무실로 용도 변경이 먼저 진행되어 있었는데요. 용도 변경만 진행된 상태이다 보니 당연히 실내 레이아웃은 기존의 주택의 형태를 띠고 있었습니다. 주택의 레이아웃은 모두 아시는 것처럼 내력벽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 사무실로 사용하기 위해 함부로 벽을 해체하거나 옮기지 못하죠. 그래서 이 건물도 철저한 구조검사를 통해 구조 진단서를 바탕으로 보강과 변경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전층을 기둥보 구조로 변경해 더 넓은 한바닥 면적을 확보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5층에 낮았던 층고를 4600까지 올렸는데요. 대수선의 경우도 1m 이하의 높이의 변경은 가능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작은 최상층의 면적을 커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임대부 안쪽으로는 10인승 승강기를 설치해 편의성을 끌어올렸는데요. 기존 건물 계단이 반계단 형식이라 계단을 뒤집는 것보다는 내부에 설치해 가성비 있게 마무리했습니다. 외장재는 거창석과 스타코 그리고 커튼월을 이용해 은은하면서도 차분한 건물을 만들었는데요. 파란색 쪽타일에 다소 올드해 보이는 디자인은 이제 찾아볼 수 없고 신축 같은 건물로 가치 상승시켰습니다. 외장재 선정에 대한 자세한 기준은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오늘 공릉동 현장은 엘리베이터 설치, 내외부 리모델링 공사를 진행한 현장입니다. 낮은 층고, 초과되어 있는 용적률, 망설이지 마시고 대수선 공사를 통해 완벽한 가치 상승을 경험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리모델링 전문 경동하우징.